스팀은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상시 할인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드랍 더 비트합니다. 판타지 마니아는 여기로 모여라. 솔라스타 크라운 오브 더 매지스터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육백 원입니다. 프랑스 인디 개발사에서 제작한 턴제 전술 알피지 장르로 전통적인 tabletop 롤플레잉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디앤디 룰을 기반이라 주사위를 이용한 운빨 요소가 적용되었고 던전을 탐험하며 크롤링하는 재미가 대박입니다. 사 인 파티를 구성해 다양한 스킬과 마법, 그리고 빛과 어둠을 활용한 전술적인 전투가 핵심입니다. 단촐한 연출의 직선적인 스토리는 아쉬운 부분이지만 던전 제작 기능을 지원하니 이걸로 나만의 세계를 만들어 봅시다. 웰메이드 roguelike 액션 게임 리스크 오브 레인 리턴즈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삼백칠십 원입니다. 원작을 리마스터링한 작품으로 그래픽이 보다 개선되었고 새로운 캐릭터와 도전과제 등 다양한 컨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숨겨진 포탈을 자주 활성화시키고 보스를 물리쳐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이 게임은 시간이 지날수록 난이도 게이지가 올라가는 독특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몬스터가 더욱 강해지기에 전투 파밍 성장을 적절한 타이밍에 맞춰가는 재미가 핵심입니다. 랜덤 운발에 몬스터 패턴이 변태적이라 서바이벌적인 난이도를 자랑하지만 데미지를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으니 맞춤형 재미에 빠져봅시다. 일 대일 진검승부로 그녀를 공략하라. 와이프 파이터 피스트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삼백사십 원입니다. 여자가 세계를 지배하는 세상에서 플레이어는 남성 격투가가 되어 지상 최강 격투대회에 참가한다는 설정입니다. 걸이란 격투 대전을 펼쳐 배틀에서 승리하면 무흐한 투디씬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투는 타이밍에 맞게 방향키를 누르는 버튼 액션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막아낸 후 딜을 박아넣는 방식입니다. 획득한 골드로 스킬 레벨을 올리는 강화 요소가 있어 차근차근 하다 보면 이지하게 해피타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보스들마다 공격 패턴이 달라 공략해 나가는 맛이 있고 야스한 맛도 볼 수 있으니 막히기 전에 얼른 구매하세요. 자동화 공장으로 산업을 일으켜라. 캡틴 오브 인더스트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버려진 섬을 개척해 산업 문명을 일으켜나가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자원을 채굴해서 다양한 제품으로 가공하고 기술 연구, 무역, 해적과의 전투, 우주 탐사 등 할 거리가 많습니다. 자동화 요소가 있어 간단한 단계에서부터 복잡한 단계로 유기적으로 이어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파이프라인과 컨베이어 벨트로 자원을 유통 가공하고 기술 개발로 새로운 생산 라인을 문어발식으로 확장시켜 나가는 방식입니다. 지금도 꾸준하게 업데이트하고 있고 미친 중독성을 갖고 있으니 방구석 공장장이라면 못 참겠죠. 디지털 노동의 진심이라면 이 게임 놓칠 수 없다. 인슈라우디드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저주로 인해 멸망한 세계를 재건해 나가는 생존형 액션 알피지 장르입니다. 생존과 게임 바레인과 게임성이 유사하지만 그래픽이 보다 뛰어나고 건설 자유도가 높아 겜순남이 재밌게 즐겼습니다. 필드를 돌아다니며 전투 파밍 크래프팅하고 거점을 지어 발전시켜 나가는 방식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게임은 땅을 포함한 대부분의 오브젝트를 파괴할 수 있어 나만의 길, 나만의 영역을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스킬과 무기 조합에 따라 역할군이 확연하게 달라지고 액션성도 대박이니 이걸로 사이버 노동에 빠져봅시다. 중세시대에서 림월드하라.
놀랜드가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구천사백삼십 원입니다. 딱 봐도 림월드 같은 인터페이스에 나만의 왕국을 세워 통치해 나가는 도시건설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중세판 림월드라고 부를 만큼 시민들마다 다양한 계층으로 분류되고 출신 배경이나 성격이 다른 백성을 관리해 나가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잠든 사이에 부인이 남편을 찔러 죽이거나 신앙심에 따라 파벌이 생기는 등 속성에 따라 다양한 상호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똘끼 충만한 백성들을 관리 감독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기술 개발하랴, 외교하랴, 전쟁하랴 할 거리가 많습니다. 배신과 음모, 반란, 암살, 불륜, 근친이 판치는 막장 요소에 포엑스 요소가 맛있게 가미된 게임이니 이걸로 도파민에 절어져 봅시다. 투디 세계에서 도키도키하라! 두근두근 문예부 플러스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천 원입니다. 플러스는 두근두근 문예부 본편과 여섯 개의 사이드 스토리가 추가된 확장판입니다. 이 게임은 뭐니뭐니 해도 문예부장 모니카가 정답 아니겠습니까? 게임 설명충에 시도 잘 쓰고 사람처럼 착한 아이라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겜순남도 그녀에게서 광기 어린 매력을 느꼈습니다. 본편을 공짜로 플레이할 수 있고 확장판이랑 별 차이점이 없지만 백합물로 돌아온 플러스를 놓치지 마세요. 마블 캐릭터로 전략하라. 마블 미드나잇 선즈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엑스컴 제작진에서 만든 전술 알피지 장르로 턴제 전투와 카드 덱 빌딩 요소가 결합된 게 특징입니다. 주인공 헌터를 필두로 수많은 마블 캐릭터가 총출동하고 내 입맛에 맞게 파티를 구성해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단순 팀 조합으로 끝나지 않고 캐릭터마다 공격과 스킬, 그리고 필살기 카드가 있어 덱 빌딩을 짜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한 턴에 사용할 수 있는 카드 횟수는 세 번으로 제한되어 각각 영웅의 능력을 활용한 전략적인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풀 보이스 더빙에 화려한 액션 연출, 그리고 히어로 각자 에피소드를 잘 녹여놨으니 마블 마니아라면 못 참겠죠. 파괴의, 파괴에 의한, 파괴를 위한 게임 저스트 코즈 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백구십 원입니다. 스토리의 개연성 따위는 중요하지 않고 개발자가 오로지 파괴에만 몰빵한 순도 구십구 퍼센트 액션 게임입니다. 맵을 지워버린다고 표현해도 좋을 정도로 건물이나 차량, 적군 등 보이는 것들은 다 때려 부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다양한 탈것과 무기가 제공되기 때문에 입맛에 맞는 병기로 파괴 본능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파크라이처럼 메인 스토리와 점령력 방식으로 진행되고 게임 볼륨이 상당한 편이라 플레이 타임 뽑아먹기에 딱입니다. 홍콩에서 지티에이 하라 슬리핑 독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잠복경찰 웨이셴이 삼합회에 잠입해서 이중 스파이 활동을 하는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주인공의 내적 고민과 갈등이 잘 묘사되어 흡입력 있는 스토리를 자랑하고 지티에이 파생작답게 드넓은 홍콩 필드를 자유롭게 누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투는 근접전으로 이뤄지지만 sickle부터 시작해서 쇠파이프, 마루와 같은 다양한 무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의상에 따라서 공격 기술과 모션이 달라지는데 치권과 종합격투, 무에타이, 그리고 영춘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홍콩 느와르물의 액션성 좋고 스토리 왁구 좋고 가격도 참하니 이걸로 연문에 빙의해봅시다. 캐주얼하게 닌자하라.
미니 닌자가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천오백칠십 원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장르로 네 명의 닌자를 바꿔가며 각자 다른 무기로 고유 필살기를 사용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칠 세 이상 사용 가능한 게임답게 잔인하거나 유혈이 나오지는 않지만 귀엽고 발칙한 매력을 뿜어냅니다. 필드상의 몹을 처치하면 고양이, 거북이와 같은 동물로 바뀌게 되니 이거 정말 가와이하지 않습니까? 닌자처럼 지붕을 타거나 벽을 탈 수 있고 빠르게 이동하기와 수리검도 있기에 닌자의 멋을 잘 살려냈으니 싸게 싸게 즐겨봅시다. 게임에서 근친은 합법이다. 여동생 생활 모노크롬 판타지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육백 원입니다. 프린세스 메이커와 같은 연애 시뮬레이션 요소에 에로게를 결합한 스팀 신샤 장르로 모노크롬 다시 한번 더의 후속작입니다. 판타지 세계관을 바탕으로 주인공은 길드를 운영하며 몬스터를 물리치고 여동생을 먹여 살린다는 설정입니다. 던전을 돌아다니며 전투 육성하고 수집어든 퀘스트를 클리어하며 길드 평판을 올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물론 에로게 게임답게 여동생과 전투도 하고 다양한 짓거리를 하며 동인지 감성의 욕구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여동생이랑 같이 밥도 먹고 샤워도 하고 핸드플레이도 받으며 일탈 행위를 즐겨봅시다. 영주가 되어 마을을 건설하고 확장하라. 매너로즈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칠천구백삼십 원입니다. 중세시대를 바탕으로 생존과 도시건설 그리고 대규모 전투가 들어가 있는 중세 전략 게임입니다. 건물을 하나 짓더라도 자재를 수집, 가공, 운반, 건축하는 과정이 매우 디테일한 편이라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단순하게 생존 건설에만 그치지 않고 다른 세력과 무역을 하거나 침략해오는 도적대나 상대편 군대와 전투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아직 앞서 해보기 단계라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부족하지만 기본기가 단단한 게임이라 향후 업데이트가 기대됩니다. 인생은 게롤트처럼 살자. 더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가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암울한 세계관을 비주얼적으로 잘 구현해 세기말적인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오픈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서브퀘를 진행하더라도 엔피씨마다 사연이 다채롭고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에 상당한 몰입감을 자랑합니다. 전투 모션은 엉성한 느낌이지만 중세 냉병기의 멋과 다양한 마법 스킬이 그 맛을 잘 살려냈습니다. 대륙을 돌아다니며 씨를 뿌리거나 궨트로 타짜 빙의하는 등 즐길거리가 정말 많은 게임이니 갈라디아 대륙의 한량이 되어봅시다. 사상 최대 공항 네트워크를 구축하라. 플라이콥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오백구십 원입니다. 세계 지도를 배경으로 항공사를 운영해 나가는 투디 전략 경영 게임입니다. 주요 도시의 항공 노선을 개설해서 번 돈으로 비행기를 구매하고 새로운 비행 노선을 추가 확장시켜 나가는 방식입니다. 승객들마다 목적지가 있고 직항 노선이 없을 경우 환승해서 이동을 하기에 승객의 흐름을 파악하며 통제해야 됩니다. 수요에 따라 수익성이 달라지지만 노선 간의 거리와 운항시간 그리고 비용까지 고려해야 되기에 나름의 전략적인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경영의 깊이감이 떨어지고 단순 반복 패턴으로 진행되지만 공항 네트워크 컨셉이 독보적이라 타이쿤 장르를 좋아한다면 딱이네요. 사람은 고쳐 쓸 수 없지만 게임은 고쳐 쓸 수 있다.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출시 당시엔 들통난 사기인각과 심각한 버그로 상당한 비난을 받았지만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극적으로 부활했습니다. 개발사에서 약속한 대로 modding tool과 보너스 컨텐츠를 무료로 제공했고 확장팩 출시로 민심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잔잔바리 버그는 여전히 남아있긴 한데 이제는 진행 못할 수준을 넘어 처음보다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사이버펑크 장르의 독특한 세계관과 밀도 높은 오픈 월드, 그리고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자랑하니 이걸로 양성 응응을 즐겨봅시다. 연문의 빙의의 견자단이 되어보자. 시프가 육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아버지를 죽인 원수를 찾아가 복수한다는 설정으로 쿵푸를 기반으로 한 게임답게 수준급 액션성을 자랑합니다. 물 흐르듯 흘러가는 빠른 액션과 팍팍 터진 타격감, 그리고 역동적인 반격 기술로 화려한 전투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쿵푸 소울이란 별명이 붙을 정도로 전투 난이도가 꽤나 어렵고 죽을 때마다 나이를 먹는 설정입니다. 늙어가면 공격력이 올라가지만 반대로 체력은 떨어지기 때문에 신중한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꼴받을 정도로 조작 난이도가 꽤나 있는 편이지만 화려한 쿵푸 액션을 자랑하니 이걸로 존윅 빙의해봅시다. 마을이 움직이는데 말을 안 듣는다. 더 원더링 빌리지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독성이 퍼져 멸망한 세계에서 생존해 나가는 도시건설 경영 시뮬레이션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거대 짐승 옴부 등의 도시를 건설해 나간다는 독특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대 짐승 옴부도 하나의 생명체라 관리가 필요하고 유기적으로 상호작용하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옴부가 죽으면 게임이 종료되기에 배고픔이나 피로, 그리고 건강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도시건설 경영의 깊이감은 부족하지만 지브리풍의 낙낙한 투디풍 아트 감성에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으니 마을을 육아해봅시다. 서리 거인이 다가온다. 트라이브스 오브 미드가르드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이백오십 원입니다. 바이킹 신화를 배경으로 생존과 액션, roguelite, 그리고 건설 경영이 결합된 액션 어드벤처 장르입니다. 제한 시간 동안 전투 파밍으로 성장해 악마들로부터 이그드라실을 보호하고 몰려오는 웨이브를 막아내는 게 목표입니다. 생존 파밍 전투, crafting은 기본이고 기지 건설에 타워 디펜스 요소까지 있어 엄청난 노가다를 요구합니다. 협동 멀티 바탕으로 만든 게임이라 혼자서 클리어하기엔 에바 세바 삼바 삼진에바니 맘 편히 친구를 꼬셔봅시다. 개미로 군단을 형성해 스타크래프트 하라. 엠파이어 오브 더 언더그라우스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사천구백오십 원입니다. 땅속에 개미집을 만들어 세력을 확장시켜 나가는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전투 개미로 여왕 개미를 보호하고 일개미로 열심히 자원을 나르며 땅속 터널도 만들어 나가는 방식입니다. 개미를 페로몬 그룹으로 나눠 운영하고 번데기에서 부화 과정이 들어갈 만큼 세계관을 리얼하게 구현했습니다. 다른 세력의 개미 군락과 경쟁하는 방식이지만 자원을 모으려면 땅 위에 있는 딱정벌레, 전갈, 거미와 같은 곤충들과도 전투해야 됩니다. 개미로 스타크래프트하는 독특한 세계관에 전략적으로 운영하는 맛이 좋은 게임이니 알티에스 마니아라면 못 참겠죠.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and I together, it just feels so right. 이별이란 말은 never, 그 누가 해도 난 그대 지킬게. You and I together. 내 두 손을 놓지 마. 안녕이란 말은 never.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와 나기에.